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공모주 가뭄이었던 4월도 어느덧 지나가고 이제 5월이 왔습니다. 5월에는 청약 종목이 다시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5월 공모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두 가지 조건으로 실권주가 나올까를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요. 그 조건으로 5월의 유상증자 종목 중에서 실권주가 나올 만한 종목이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공모주는 현재 9종목입니다. 코스피 3종목, 코스닥 4종목, 그리고 스팩, 리츠가 각각 한 종목씩 청약을 합니다. 화면 보시면 5월 2주차에 6종목이 몰려 있는데요. 5월 3주차와 4주차는 널널한 상태이죠. 그래서 2주차 청약 종목들이 3주차나 4주차로 한두 종목 정도는 이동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심사 승인된 종목도 대여섯 종목 되는데요. 그 종목 중에서 5월 말에 청약 일정을 잡는 종목이 추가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5월 첫 번째 주는 대명에너지가 단독으로 청약을 합니다. 3월에 등장했다가 쓸쓸하게 퇴장하고 다시 등장했는데요. 5월 3일과 4일에 청약을 하는데 문제는 환불기간입니다. 어린이날과 주말이 포함되면서 5일 뒤에 환불이 되는데요. 대출 활용해서 청약하시는 것은 무조건 손해라고 보입니다. 대명에너지는 다시 등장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많이 했는데요. 모집 수량, 구주 매출, 그리고 공모가까지 모두 줄이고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을지 궁금한데요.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렸으니까요. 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이제 5월 2주차입니다. 6종목이 청약을 진행하는데요. SK실더스만 주 초반에 청약을 하면서 단독으로 청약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5종목 모두 일정이 겹쳤는데요. 5월 말은 아직 널널하니깐요. 서로 눈치 보지 말고 자진해서 두 종목 정도는 뒤로 이동을 했으면 좋겠네요. 2주차 첫 번째 종목은 SK실더스입니다. 5월의 가장 중요한 종목이죠. 모집 수량은 약 2,700만 주이고요. 희망상단 공모가는 38,800원인데 그 기준으로 모집하는 금액은 1조 500억 원입니다. 올해 조단위로 모집하는 두 번째 종목이죠. 주관사는 NH투자증권이 메인이고 이외에 서브 주관사가 5개가 있습니다. 주관사 관련해서는 잠시 후에 정리해서 한 번에 말씀을 드릴게요. SK실더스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2168만 주입니다. 비중으로는 24%인데요. 유통물량은 좋은 수준입니다. SK실더스도 이번 주 월요일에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렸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이버 보안 사업을 인정받지 못하면 수요 예측 결과가 좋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5월의 청약 종목 중에서 수요 예측 결과가 가장 궁금한 종목이 저는 SK실더스인데요.
결과가 좋기를 바라봅니다. 두 번째 종목은 가온칩스인데요. 200만 주 모집하고요. 희망상단 공모가는 13,000원, 공모금액은 260억 원입니다. 소형 종목이죠. 대신증권이 단독으로 주관하고요. 상장일 유통물량은 329만 주로서 비중은 28.6%입니다. 그 중에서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약 11% 정도 됩니다. 상장일 유통물량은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온칩스는 반도체 관련 종목인데요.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서 디자인 솔루션을 담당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설계회사가 회로를 그려오면 파운드리에 넘기기 전에 중간 단계의 작업을 담당한다고 하는데요. 설명이 어렵죠. 그래서 내일 가온칩스에 대해서 워밍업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원스토어인데요. 첫 번째 주에 청약 예정이었지만 증권신고서가 수정이 되면서 2주차로 변경되었습니다. 실더스와 함께 SK그룹 계열사인데 같은 계열사 종목이 같은 주에 청약하는 것도 특이합니다. 그만큼 상장을 미루기가 힘들었다고 보이는데요. 희망상단 공모가는 41,700원이고요. 666만 주로 2,777억 원을 모집합니다. 주관사는 NH투자증권, KB증권이 메인 주관사이고요. 이 종목도 상장일 유통물량은 좋습니다. 유통물량 비중은 22.8%이고요. 기존 주주 물량 비중도 2.8%로 거의 없습니다. 원스토어는 앱마켓을 운영하고 있죠. 안드로이드 휴대폰에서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마켓인데요. 전 세계를 점유하고 있는 구글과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점유율을 나름 조금씩은 올리고 있습니다. 이외에 웹소설이나 웹툰을 볼 수 있는 원스토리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IP를 보유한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Again My Life라는 드라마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요. 이 IP를 보유한 로크미디어라는 회사도 원스토어가 작년에 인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앱마켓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 보니 컨텐츠 쪽으로 회사를 성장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원스토어도 이번 주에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도 대형 종목인데요. 태림페이퍼입니다. 한국거래소 심사가 승인된 지 약 반년 만에 이렇게 청약을 하는 것 같은데요. 상단 공모가는 22,000원이고요. 810만 주로 1,783억 원을 모집합니다. 주관사는 신한금융투자와 하나금융투자가 공동 주관하는데요. 상장일 유통물량이 깔끔합니다. 648만 주로 비중 20%만 유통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도 없고요. 태림페이퍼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는 박스를 만드는 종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로 골판지로 만들죠. 골판지 시장 1위 기업인데요. 그리고 최근에 종이 만드는 기업들 주가가 예사롭지 않은 것도 태림페이퍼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종목은 몇 년 전에 강제로 상폐를 시켰는데요. 그 상폐시키는 과정에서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주인은 바뀌었고 다시 상장하겠다라고 등장한 것인데요. 그래서 회사도 상장하게 되면 ESG 경영, 주주 친화적인 경영을 하겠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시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줄지 궁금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비플라이 소프트인데요. 코넥스 종목입니다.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종목이죠. 희망상담 공모가는 19,000원이고요. 100만 주로 190억 원을 모집합니다. IBK 투자증권이 단독으로 주관하는데요. 그런데 상장일 유통물량이 코넥스 종목 중에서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비중 67.5%가 유통이 됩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려고 검색을 했는데요. 현재 주가를 보고 그냥 마음을 접었습니다. 26일 오후 기준 주가가 14,450원이었는데요. 공모가 밴드 하단이 16,500원입니다. 주관사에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종목은 상장일 유통물량도 엄청나고 또한 공모가도 하단 미만으로 확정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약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데요. 여하튼 수요 예측 결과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 마지막 종목은 리츠인데요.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1호입니다. 593억 원을 모집하는데요. 리츠 종목치고는 작은 사이즈입니다. 삼성증권이 단독으로 주관하고요. 상장일 유통물량 비중은 약 50% 정도입니다. 이 종목은 2020년도에 상장을 한번 추진했다가 실패를 하고 두 번째 시도를 합니다. 프랑스의 물류창고 2개, 그리고 오피스 하나를 소유하고 있고요. 한국에서는 인천의 물류창고 하나까지 총 4개 자산이 있습니다. 아직 투자 설명서를 구체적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최근 리츠 종목들이 주가 흐름이 좋죠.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종목도 공모가 이하로 주가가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가 되면 청약해볼 만한 종목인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5월 후반부입니다. 3주차에는 하나금융스팩이 단독으로 청약을 하고요. 4주차에는 청담글로벌이 단독으로 청약을 합니다. 한 종목씩 볼게요. 하나금융스팩 22호는 500만 주로 100억 원을 모집합니다. 중형 스팩인데요. 최근 스팩 주가가 괜찮고 또 단독으로 청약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경쟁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청약 등록된 종목 중 5월 마지막 종목은 청담글로벌인데요. 희망상담 공모가는 9,600원이고요. 634만 주를 모집합니다. 모집 수량은 꽤 많습니다. KB증권이 메인으로 주관하고요. 서브는 대신증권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 상장일에 유통물량이 많습니다. 879만 주로 41.3%가 유통이 되는데요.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12%인데 유통 물량이 40%가 넘어가기 때문에 전체 사이즈에 비해서 공모 규모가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청담글로벌은 주로 국내 화장품을 중국 시장에 유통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징동닷컴의 1차 벤더라고 기사에 소개가 되어 있던데요. 최근 화장품 관련 종목들도 reopening 테마로 주가 흐름은 괜찮기는 합니다. 하지만 작년 아이패밀리 SC 기억이 너무 강렬해서 이 종목도 수요 예측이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과연 5월의 대미를 멋지게 장식하는 종목이 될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이제 주관사를 정리를 해볼까요? 먼저 이번 달에 필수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증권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9종목 중 가장 중요한 종목은 아무래도 SK 형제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을 메인으로 주관하는 NH투자증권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NH투자증권이 있으시다면 태림페이퍼를 주관하는 하나금융투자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KB증권, 삼성증권, 대신증권도 없다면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수 증권사로 말씀드렸던 5개 증권사가 모두 있다면 세컨 증권사 중에서는 아무래도 SK증권이 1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스토어와 SK쉴더스를 서브로 주관하지만 그래도 다크호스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명에너지는 수요 예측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만약 수요 예측 결과가 좋다면 한국투자증권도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신한금융투자와 미래에셋증권도 청약 주관을 자주 하죠. 여유가 된다면 이번에 만들어 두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상증자 실권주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5월에는 유상증자 구주주 청약을 하는 종목이 4종목이 있습니다만 한탑이라는 종목은 일반 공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권주가 나오면 일반 공모가 진행되는 종목은 화면 보시는 세 종목인데요. 솔루스 첨단소재, ST큐브, 코이즈입니다. 이 세 종목을 위해서는 NH투자증권 그리고 KB증권 계좌가 필요합니다. 저는 실권주가 나올 수 있을까 종종 예상을 해보는데요. 화면 보시는 두 가지 조건을 기준으로 예상을 합니다. 먼저 현재 주가와 유상증자 신주의 가격을 비교를 해봅니다. 주가는 매일매일 달라질 수 있고 유상증자 가격도 구주주 청약 전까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는 두 가격의 갭이 30% 이상이라면 실권주가 나올 가능성은 낮습니다. 구주주들이 대부분 초과 청약을 하기 때문인데요. 청약해서 배정만 받으면 수익이 어느 정도 예상되죠. 그러므로 초과 청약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을 했는지 체크를 해보는데요. 유상증자를 진행하면 우리 사주조합에는 최대 20%까지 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20%를 꽉 채워서 배정을 했다면 실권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직원들은 신주를 받으면 1년 동안 의무 보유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회사의 미래가 탄탄대로라는 믿음이 없다면 아무래도 청약을 망설이는 직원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수량이 미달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조건을 세 종목에 적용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솔루스 첨단 소재는 현재 주가와 신주 발행가액의 갭이 48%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수량이 없죠. 그러므로 이 종목은 실권주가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ST큐브와 코이즈는 실권주가 나올 가능성을 중간으로 보았는데요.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수량은 없지만 그래도 가격 갭이 30% 이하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권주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종목들은 구주주 청약일까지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고 또 그 사이에 주가가 급등할 수 있으므로 얼마든지 지금 말씀드린 조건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실권주가 나오고 청약할 만하다고 판단되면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4월에는 청약할 수 있는 종목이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5월은 평년 수준으로 돌아왔는데요. 이 9종목 사실 완전 대박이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도 9종목 모두 청약할 수 있도록 수요 예측 결과가 좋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